과학자는 어떻게 추리하는지 알아봅시다. 추리란 관찰 결과, 과거 경험, 이미 알고 있는 것 등을 바탕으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럴듯한 추리를 하기 위해서는 첫째, 탐구 대상을 다양하고 정확하게 관찰해야 합니다. 둘째, 관찰한 것을 내가 경험하거나 알고 있는 것과 관련지어 생각해야 합니다. 셋째, 추리한 것이 관찰 결과를 모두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눈 위의 동물 발자국을 관찰해 봅시다. 서로 다른 모양과 크기의 두 발자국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한 발자국이 다른 발자국보다 큽니다. 큰 발자국의 보폭이 좁다가 점점 커지는 것을 보니 큰 발자국을 가진 동물이 걷다가 뛰었을 것 같습니다. 큰 발자국과 작은 발자국이 복잡하게 찍혀 있는 것을 보니 큰 발자국의 동물이 작은 발자국의 동물을 잡아먹으려고 몸싸움을 벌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큰 발자국만 찍혀 있는 것을 보니 큰 발자국의 동물이 작은 발자국의 동물을 물고 간 것 같습니다.